우와! 뭐야, 라이브야?
아니야. 아니 이게 안 놀라요?
아, 나 놀래키는 거야? 아, 미안, 나 다시 주작 가줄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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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작하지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이거 너무 주작이잖아. 아니 왜 이렇게 안 놀라?
미안, 나 이런 거에 안 놀라 잘. 다음에 꼭 할 때 꼭 말해줘. 내가 주작으로 놀라줄게. 가자 가자. 얘는 카메라 항상 여기 두더라.
이렇게 귀여운 곰돌이를 보고 왜 놀래? 자고 있을게.
재원아, 치약 어딨어? 어! 어! 어!
놀랐지?
아, 내가 그, 아까 그거 들고 왔나?
뭘요?
아까 쇼핑백 내 들고 왔나?
갑자기 그걸 왜 찾으세요?
아, 갑자기 번뜩 생각이 나가지고.
아 지금 놀랐네. 손 보고 놀랐네.
무슨, 무슨 손?
손! 저 손!
어, 뭐야 이게?
뭐야?
언제부터 이런 걸 다뤄?
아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. 난 놀란 거 아닌가? 많이 놀랐느냐? 박성호, 박성호, 박성호! <laughs> 내가 놀랐잖아. 데이빗?
아, 이 미친 새끼야.
드디어 놀랐어.
고맙다, 재원아.
뭐예요?
너 때문에 가위 깼어.
뭔 소리야 방금 벌떡 일어났잖아요.
가위 깨서 벌떡 일어났어.
뭔 소리야? 아니 뭔 아니 이게 뭔. 내가 오늘 무조건 놀래킨다. 잘할 수 있어?
당연하지.
다 가자.
미친 거 아니야 이거?
저리가.
아, 미친년아.
놀랐지? 놀랐지? 놀...
죄송합니다. 놀랐습니다.
놀랐어.
저는 겁쟁이 새끼입니다.